반갑습니다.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우리 안수 집사님 정말로 반갑습니다. 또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 모두 다 우리 재직원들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2022년도를 맞아 재직 세미나를 이렇게 영상으로 하게 된 것도 참 감사합니다. 어제 첫 번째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이 메시지를 아직 보지 못하신 분은 꼭 보시기 바랍니다. 어저께 이 메시지를 보고 제가 댓글도 달아달라, 또 카톡도 달라, 문자를 달라 이랬는데 의외로 놀라운 반응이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기뻐하는 분들이 많았고 깨달은 분들이 많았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야, 너무 보람이 있었고요. 야, 이런 반응이 있을 줄 몰랐어요. 여러분 꼭 보십시오. 손해봅니다. 안 보시면 꼭 보셔야 됩니다. <laughs> 보시고 다시 또 도전을 받고 또 보신 분도 반복해서 보시면 기름 부음이 더 크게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그 100%의 믿음은요, 우리가 100% 믿음을 가지려고 애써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100% 믿음을 주셨구나 하는 것이 깨달아지도록, 그 믿음을 주신 것을 믿도록 하는 그런 좋은 메시지입니다. 말씀에 입각해서 하는 이 메시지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어저께 말씀을 했다면요, 오늘은 기도에 대한 메시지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재직원들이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재직원들이 뭐 교회를 어떻게 섬기면 좋다, 목사님을 어떻게 섬기면 좋다, 물론 이것도 배우는 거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못 배우면요, 그것 때문에 망할 수 있다니까요. 망하는 길이라고요. 잘못 배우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재직원들이 제일 기초는요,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믿는 것. 그분이 모든 문제 해결자구나. 나는 이 모든 문제 해결자와 함께 살구나. 내가 가진 것은 모든 것을 다 얻었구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이 분명히 믿어질 때요, 그 속에서 삶이 그냥 나오고 하나님의 역사가 크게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말씀을 어저께 봤다면 이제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성경적인 기도를 우리가 많이 하지 못했습니다. 기도할 때 보면 사람들이요, 자꾸 하나님을 설득시키려고 그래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를 많이 했는데 좀 안 들어주십니까? 여러분, 이것은 정말 잘못된 기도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 했습니까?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응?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너희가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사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런 메시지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가 뭔가 하는 것을 이번에 제가 어저께는 메시지 5년 전 메시지입니다. 5년 전 메시지고 오늘 메시지는 아주 싱싱한 메시지입니다. 이번 송구영신 예배 때 대언하라 라는 메시지거든요. 이 메시지는 제가 오랫동안 묵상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할 때마다 제가 메시지가 달라지고 그 메시지를 할 때마다 힘이 생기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아주 좋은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꼭 들으셔가지고 올해는 대언의 해입니다.
여러분 돌파하는 대언의 해입니다. 대언의 해, 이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끝나고 나서 바로 요 밑에 보시면, 요 밑에 요 밑에 이렇게 조금만 내려가 보시면 요게 클릭하라고 제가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거 올려놓겠습니다. 링크를 잡아 놓겠습니다. 그걸 클릭을 딱 하면 대언의 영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요 밑에 요 밑에 내려가면 조금 영상을 올리고 밑에 보면 이 클릭하세요. 제가 그렇게 기록을 해놓겠습니다. 거기에 클릭을 하십시오. 그 밑에 클릭하고 손은 휴대폰으로 하는 분은 손으로 터치를 하시면 되고, 마우스로 컴퓨터로 하는 분은 마우스로 클릭을 해가지고 그렇게 여러분 영상을 보시는데, 어떻게 보시느냐, 보실 때 저와 눈을 마주치면서 영상을 계속 잘 보세요. 그냥 이렇게 듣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은요, 같이 눈과 눈이 마주치고 그 행동도 보고 모션도 보고 하면 기름 부음이 배가 됩니다. 그리고 아멘으로 받읍시다. 그러면 여러분 놀라운 대언의 해가 될 것입니다. 저는 올해를 기대합니다. 2022년도 정말로 우리가 대언하고 믿음으로 대언하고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대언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해다. 여러분 분명히 선포합니다. 여러분 개인에게 놀라운 대언의 문이 열리기 바랍니다. 가정에 열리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위에 열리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에게 이와 같은 대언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 메시지를 듣고 나면 여러분 마음속에 힘이 생길 거고 용기가 생길 거고 대언하고 싶은 마음이 크게 일어날 것입니다. 요 밑에 여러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로 사랑합니다. 2022년도에 여러분의 삶 속에 또 교회를 통해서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행복한 여러분입니다. 또 다시 뵙겠습니다. 한 번씩 이렇게 우리 재직 세미나를 재직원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우리 이런 만남을 자주 합시다. 여러분 카톡에서 빠져나가면 안 됩니다. 에? 제가 카톡을요, 우리 집사님들 카톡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또 셀 리더들이 막 여러분에게 보내줄 겁니다. 셀 리더들도 여러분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셀에 속한 중직자들 또 이제 모든 집사님들에게 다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2중 3중으로 보내줘서 안 듣고는 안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지인들에게 여러분 많이 보내주고, 딱 한 가지 제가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어저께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 댓글을 많이 댓글을 뭡니까? 댓글도 달아주셨지만 카톡을 많이 보내주시고 또 문자도 보내주십니다. 야, 그 내용이 대단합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 여러분 그 유튜브 밑에다가 그걸 갖다가 다 갖다가 복사해 갖다가 딱 좀 넣어주세요. 그러면요 여러분 거기다가 댓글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른 분들이 막 댓글을 읽다가요, 야 이거야 이거 이 영상 보면 이런 마음이 생기구나 해가지고 여러분 이거 보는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많아지면요 여러분과 제가 복음 전거하는 겁니다. 그게 영상으로 요새는 복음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또 그 밑에다가 좋은 댓글을 막 달아가지고 다른 사람들 볼 때 도전되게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 제가 보면 아, 김 집사님이 이거 댓글 달았구나 하고 이 출석 체크가 되는 겁니다.
아직도 어저께 보지 못한 우리 제직원들은 다시 돌아가서 여러분 꼭 보시고 두 강밖에 안 하니까 여러분 꼭 이거 보셔가지고 여러분의 삶 속에 풍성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저에게도 톡도 주시고 문자도 주시고 댓글 단 걸 복사해가지고 저에게도 보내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서로 저와도 소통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공부합시다. 열공 열공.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